토리, 토리야, 또 자고 있어. 백숙 모양으로 꼬리 치는 거 봐. <laughs> 여기 봐라. 어이구, 거실 떡하니 이거 이불 하나를 침대로 쓰고 있니? 응? 토리야, 토리야. <laughs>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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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해. 아이고, 코 따끈한 거 봐라. 어이구, 어이구. 자, 그리고 우리 귀여운 우리 토리 옆에는 웬일로 미로가 <laughs> 웬일로 미로가 자고 있네요. 야, 이 투샷 얼, 얼마 만에 보는 거야? 응? 아이고, 미로. 미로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미로, 웬일로 거실에서 이렇게 자고 있어? 응? 토리 근처에서 그것도. 어휴, 칠 때마다 뱃살 흔들리는 거 봐라. 어휴. <laughs> 어이구. 왜 방에서 안 자고 거실에 나와서 주무시고 계세요? 미로씨. 아이고, 졸려요, 졸려. 아이고, 졸려. 아이고, 졸려. 어이구. 아픔. 알았어, 배 안 건드릴게. 자, 꼬리 치는 거 봐라. <laughs> 졸려? 졸려. 자. 토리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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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서도 꼬리 쳐주는 거야? 토리. <laughs> 반응해주기 귀찮구나. 응? 진짜. 에휴, 이뻐라. 새끼들. 떼떼떼떼떼떼떼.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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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<laughs> 음, 조용하게. 둘이 조용하게 이렇게 있으기 좋네. 아야! 깨물지 말고. 응?
아이고, 이게 얼마나 이게 다정한, 응? 모습이야. 진짜. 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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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이. 또리 계속 꼬리 쳐주네. <laughs> 아이고, 좋다, 이런 모습. 얼른들 쉬세요. 방해 안 할게요, 이제. 둘 다 살자.